현장이 나아요? 이런 게 나아요?
장단점이 있죠. 돈은 확실히 현장이 잘 벌고.
근데 왜 이쪽으로?
음, 이것은 저 나이를 먹으면 이제 못 하잖아요. 경험을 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.
음,
이제 유통이라든가 제조사에서 일하는 거, 강사 이런 거.
음.
젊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경험을 좀 해보고 싶었죠.
화이팅!
오프닝 멘트를 안 했네.
네?
오프닝 멘트를 안 했네.
할까요, 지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은 저기 연수 쪽에서 미용을 하고 계신 선생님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솜브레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.
<laughs> 해줄 사람이 없어서.
미용실의 선생님들도 다 귀찮아하시죠?
아, 제 머리 해주기 귀찮아. 미엘은 정말 그냥 나 파랑이야! 이래. 나 초록이야! 막 <laughs> 자기 주장이 엄청 세요.
돈 쓴 티.
응.
고객님이 저 파란색 해주세요. 어, 어, 잘 발랐다. 이것이 파랑이다. 아, 이게 파랑이지.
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써줘요. 파랑이 진짜 파랑이에요, 미엘은.
그러니까 그 제 스토리를 말씀드릴게요. 제가 미엘을 좋아하게 된 과정. 저는 처음 컬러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색이라기보단 반사빛에 저도 익숙한 세대예요. 근데 고객님이 분명 애쉬 그레이를 해달라고 해서 왔어요. 그래서 탈색을 하고 그렇게 입혔는데 아시겠지만 그 친구들 쓰면은 애쉬 그레이가 안 나와요. 애쉬 브라운이 나오지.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카키 비스무리한 매트한 브라운이 나온 거를 이제 미용사랑 옆에 인턴들이 같이 합심해가지고 막 입을 털어가지고 와 고객님 너무 잘 어울려요 막 그러면서 무마하는 그런 분위기가 난 너무 싫었어요.
그치, 그땐 점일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.
예. 그러니까 저는 그래, 그랬었다.
그쵸.
저는 워낙에 이제 뭐 지금은 이제 강사 노릇도 좀 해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입을 털고 그런 거 익숙한데 저는 미용할 때 그렇게 말이 많은 스타일의 미용사가 아니었거든요.
어.
그게 만약에 안 나와가지고 내가 그거를 이 고객한테 변명을 하고 있다는 그 느낌이 너무 싫었어요.
음,
이 고객이 애쉬 그레이를 원해, 블루를 원해. 그러면 그게 색깔이 진하고 안 진하고를 떠나서 그 색이 나와야 돼. 왜냐면 그래야 말이 통하니까. 이제 파란색이 나왔는데 아 선생님 너무 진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아 이건 취향 차이다 라고 이제 뭐 무마라도 할 수 있는데 그 애쉬 그레이를 해달라고 했는데 카키가 나와.
음.
이거는 뭐
그쵸, 그쵸. 응.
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엘은 파랑 해주세요. 아 파랑. 초록 해주세요. 초록. 저는 이게 좋았어요.